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보민입니다. 여러분, 저희가 보내드린 이 목재 키트 잘 받으셨죠? 우리가 오늘 만들 이 항공기가 바로 한국형 전투기 FA50입니다. 제 뒤로 지금 비행기가 한 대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? 지금 보이는 저 항공기가 T-50 골든이글이라는 훈련기인데요. 저 훈련기에 무장을 해서 전투기로 만든 것이 바로 이 FA50 전투기 공격기입니다. FA50의 이름은 뭘까요? 모르겠죠? 네. F를 보면은 추측을 할 수 있는데 Fighting Eagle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 FA50의 F는 파이터고요. A는 attacker, 싸우고 공격하는 전투기라는 뜻이겠죠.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여러분들 이 목재판 가지고 계시죠? 이 목재판에 있는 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내 주시면 저희가 만들기를 시작을 할 텐데, 먼저 이 본체를 가지고 이 날개를 합체를 시켜줄 거예요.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아래에 이렇게 구멍이 없는 나무 조각을 끼워주시면 고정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그 아래에 구멍이 있는 나무 조각을 아래에 끼울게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벌써 반이 완성이 됐는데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무기들이 있어요. 이 무기들을 하나씩 장착을 할 텐데 이 FA50이 전투기라고 했잖아요. 이 T-50 훈련기에 무기가 장착돼서 전투기가 되는 건데, 먼저 미사일, 제일 작은 미사일을 안쪽에다가 끼울게요. 너무 작기 때문에 꼭꼭 눌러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에도 제일 작은 미사일을 끼울게요. 이 무기가 미사일이기 때문에 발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날아가서 앞에 있는 다른 비행체를 공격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제일 큰 무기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폭탄이에요. 배 쪽에다가 끼워주시면 되고, 이 폭탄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 아래로 투하를 해서 지대에 공격을 가하게 되는 거죠. 네, 이렇게 되면 무기 장착이 끝났고요. 여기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 FA50에는 이 위쪽에 기관총이 숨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양쪽에 있는 미사일도 역시 앞으로 나아가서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. 전시해둘 수 있도록 카이 로고가 적혀있는 이 받침대 끼워주시면 됩니다. 짜잔! 이렇게 나만의 전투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지금 우리가 만든 이 목재 전투기는 굉장히 조그맣지만 사실은 이 전투기는 굉장히 커요. 이 앞에서 끝까지의 길이가 13m가 넘고요. 그리고 이 날개 끝에서 끝까지의 길이가 약 9.5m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높이만 해도 5m 가까이 되는데요. 여러분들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? 네, 선생님 키에는 선생님 3명 정도가 위로 올라가 있다고도 할 수가 있어요. 오늘 우리가 만든 전투기 어떻게 생겼는지 실제 모습 궁금하시죠? 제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굉장히 멋있죠? 네, 우리가 만든 한국형 전투기, 나만의 전투기로 만들었으니까 꼭 예쁘게 멋있게 보관해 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안녕!